입장하고 나면 이렇게. 안녕하세요 여러분, 무주의 루돌프 봉선생입니다. 여기는요 무주 덕유산 리조트, 그 중에서도 어린이나라, 그 안에서도 우리 어린이들이 정말 재밌게 눈썰매를 즐길 수 있는 눈썰매장에 와 있습니다. 아, 이제 소인부터 시작해서 대인까지 나눠져 있는데 또 주간, 야간으로도 나눠져 있고요. 눈썰매를 즐기실 때에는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불편하게만 안 입으시면 돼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너무 편하게 입으셔도 안 되시겠죠? 예를 들어서 날씨가 추우니까 방한 장갑 꼭 착용하셔야겠고, 그리고 바지 불편하지 않게 입으시면 좋은데, 문제는 신발에서 일부 고객분들께서 슬리퍼나 스키부츠, 보드부츠, 그 외에 좀 안전사고가 발생할 수 있는 신발류를 신으시면은 위험하실 수 있다라고 하시니까 안내해 주시는 것처럼 안전한 신발을 신고 눈썰매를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제 왼쪽에서는 한창 눈을 막 뿌리고 계십니다. 앞서 말씀드린 주의사항처럼 방한용품 미처 챙기시지 못하신 분들 계실 거고, 또 아마 열심히 썰매를 타다 보면 허기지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방한용품도 별도로 판매하는 곳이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키즈 스낵 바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 맞다, 그거 챙겼어야 되는데 싶으신 분들은 여기서 추가로 구매하시거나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안전하고 즐거운 눈썰매장을 열심히 준비하고 계신 가운데 한 전문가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한창 슬로프를 아름답게 가꾸기 위해서 준비 중이신 것 같아요.
네네네.
지금 보이는 저 차량이 지금 하고 있는 역할이 뭔가요?
저 차량은 정설차인데 앞에 경사면을 잡아주는 것과 뒤에 있는 킬링으로 해서 길을 반듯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손님들이 탈 때 삐뚤어지지 않게 정설 작업을 하는 거예요.
아... 아... 많은 분들께서 찾아주실 텐데 보통 많이 오실 때는 하루 몇 분이나 오실 때도 있어요?
많이 오실 때는 시간당 오백 분씩 오셔가지고 네, 그렇게 시간당으로 계산하고 있습니다.
와, 그럼 제가 알기로는 개장이 정말 코앞까지 다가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내일 개장합니다.
언제죠? 내일입니다. 오늘이 십이월 이십일, 내일은 이십일일.
네, 네,
영상이 올라갈 때쯤엔 많은 분들께서 이미 썰매를 즐기고 계실 텐데 앞으로 찾아주실 분들, 우리 손님분들께 한 말씀 해주시죠.
네, 네. 저희 무주 덕유산 리조트 눈썰 매장은 다른 데와 틀리게 경사면이 심하고 정말 재밌습니다. 그 대신 그만큼 위험하죠. 저희 안전요원들 지시에 잘 따라주시고 와서 좋은 추억 만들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무주로 눈썰매 타러 오세요!
오세요!
알스... 아.
얼었어.